반갑습니다. 김용민의 주식 랭킹입니다. 저희 주식 랭킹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내용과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부에 있는 구독 버튼, 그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 채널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유튜브 채널인 만큼 그 사랑에 조금이라도 보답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을 리포트로 만들어 왔습니다. 남은 하반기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이슈들부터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까지 자세히 정리한 리포트인 만큼 해당 내용들 꼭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후 영상에서 설명드릴 거니까 잠시 후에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은 여러분들께 어떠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해당 기업을 왜 현 시점에서 무식하게 사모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에서 국내 증시를 이끄는 대표적인 산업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은 우리는 제약바이오를 꼽습니다. 현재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겹호재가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한국 증시의 새로운 주도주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미국의 생물보안법에 대한 이슈, 그리고 국내 바이오텍의 계속된 호재가 발표가 되자 바이오 업종에 대한 평가가 완전히 반전이 됐고요. 지난주에 금리 인하까지 진행이 되면서 신고가를 경신하는 종목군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부진한 국내 증시의 주도주로 확실하게 등극을 했죠. 미국의 규제로 인해서 이 파트너 변경 작업은 최대 팔 년가량이 소요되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제약바이오에 대한 업종이 단기적으로 수혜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수혜 가능성들에 시장이 주목하고 있고요. 당연히 그에 따른 수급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 활발히 시장을 확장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이 이번 금리 인하로 자금 조달이 수월해지면서 실적 성장의 속도가 붙고 있는데, 우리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대표 업종, 이 제약바이오 업종의 대표 기업들이 있죠. 바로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입니다. 이 두 기업 같은 경우에는 투자에 대한 규모도 넓고 매출에 대한 규모도 높으며 실적도 굉장히 높게 잡히는데, 이번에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이 이천이십삼 년도 삼 분기 호실적을 바-, 각 바탕으로 각각 연매출 사조 원과 삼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 삼성바이오에스피의 바이오시밀러 마일스톤 수령, 사공자 가동률 증대, 내년에 완공 예정인 오 공장에 대한 수주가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고요. 실제로 상장 이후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바이오시밀러인 램시마, 유플라이마, 그리고 베그젤마에 대한 매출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지난 삼월 미국 시장에 출시된 짐펜트라가 현재 미국에서 고속 성장을 하고 있는데 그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양사 모두 다 창립 이래 최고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기존 제품에 대한 선전뿐만 아니라 후속 제품의 고른 매출 증가가 굉장히 눈에 띄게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국내 시장에 갇혀있는 기업들보다는 해외 진출해서 해외 시장에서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 기업들이 실적 성장이 눈에 띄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삼성바이오로직스와 그리고 셀트리온 두 기업에만 해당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국내 시장이나 아시아 시장에 뛰어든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해외 시장에 주력하고 있는 기업들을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글로벌 제약사들이 잦은 약가 인하 압력과 복제약 등장에 시장성이 하락하면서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시장 탈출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본계 글로벌 제약사인 한국쿄와기린은 전문 의약품 사업 부문을 디케이에스에이치 코리아에 양도하고 한국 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모든 사업 부분을 완벽하게 청-, 정리하고 나간 건 아니지만 열 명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이 희망퇴직을 받고 전부 다 퇴사 처리가 진행이 됐고요. 열 명 정도 남아서 희귀질환 사업을 이어나가 희귀질환 치료제인 크리스비타와 포텔리지오만 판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정부 규제가 강한 아시아권 시장에서는 더 적극적으로 사업을 축소하는 분위기들이 발생하고 있고요. 실제로 미국에서 그 비싼 위고비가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는 삼십칠만 원에 들어와서 판매가가 한 팔십만 원 정도가 나오죠. 즉 한국에서나 혹은 다른 국가, 아시아권 국가에서는 약가 인하에 대한 압력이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국내 시장이 아니라 해외 시장에 집중하고 있는 기업들은 어떠냐? 이번에 해외 시장에 집중하고 있는 글로벌 국내 빅파이브 제약사들이 적자를 벗어 던지고 최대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유한양행을 포함해서 지씨 녹십자 등 국내 상위 제약사들은 해외 공략을 통해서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하거나 적자에서 탈출하고 있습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약 십삼 퍼센트 증가한 오천사백팔십사억 원을 기록하면서 분기 사상 최고치를 예고하고 있고요. 이번에 이만큼 나온 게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도 이만큼씩 더 빠른 속도로 성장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이 렉라자가 미국에서 일 년 약값이 약 삼억 원으로 책정이 됩니다. 이 비슷한 같은 업종에 있는 약들보다 훨씬 더 비싼 가격에 책정이 되고 있고요. 이 렉라자가 국내에서는 보험 약가가 한 달분이 약 오백칠십만 원 수준입니다. 그래서 연간 약값이 육천팔백만 원밖에 안 돼요. 국내 약가가 미국의 사분의 일 가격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유한양행 입장에서는 미국 시장에 나가서 해외 시장에 나가서 판매하는 게 더 비싸게 약을 판매하고 매출에 대한 성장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약가에 대한 압력이 국내에 비해서 아주 미세할 정도로 굉장히 적기 때문에 약가 자체가 굉장히 비쌉니다. 즉 거기에 따른 실적 성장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시장에 진출하고 해외 시장에 집중하고 있는 기업들을 주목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현 시점 가장 주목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번 블록버스터 약품인 스텔라라에 대한 바이오시밀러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스텔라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있는 존슨앤드 존슨, 그러니까 얀센의 스텔라라는 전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많이 팔리는 의약품입니다. 미국에서는 지난해 구월, 유럽에서는 올해 칠월에 특허가 만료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 비싼 스텔라라를 그냥 쓸까요? 당연히 복제약들, 바이오시밀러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그에 따른 수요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블록버스터급 약품 같은 경우에는 복제약 시장 혹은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시장을 누가 먼저 잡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세계 시장에서 연간 약 이십삼조 원에 대한 매출이 발생하고요. 미국에서만 약 십팔조 원어치가 판매되는 블록버스터 스텔라라의 특허 만료로 인해서 K 제약바이오에 대한 시장 점유율 쟁탈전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합니다. 글로벌 기업에서는 이제 암젠이나 알보텍 같은 기업들이 진출을 했고요. 국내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 그리고 동아에스티, 셀트리온이 시장 공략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다섯 개의 제품이 미국 시장 출시를 예고하고 있는 만큼 미국 시장 속에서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는데, 우리는 이 세 개의 기업들, 즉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서 어떤 기업을 주목해야 되냐? 바로 동아에스티를 주목해야 됩니다. 왜냐? 바이오시밀러를 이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 매출에 대한 성장폭이 눈에 띄게 나오는 기업들이 보통 기업에 대한 주가가 강력하게 올라갑니다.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실적에 대한 폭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꾸준한 대장주로서 상승폭이 나올 테지만, 현재 비교적 낮은 가격에 있는 동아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되고요. 이 동아에스티의 스텔라라의 바이오시밀러 이뮬도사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품목 허가에 승인됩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항생제 시벡스트로에 이어서 동아에스티의 두 번째 미국에서 시판 허가가 된 약품이 바로 이뮬도사고요. 지난해 칠월에는 이뮬도사가 유럽 의약품청에서도 품목 허가를 신청해서 현재 유럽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스텔라라에 대한 바이오시밀러가 올해 유럽에서는 올해 칠월에 품목 특허가 끝났고요. 미국에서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구월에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유럽 시장 진출도 임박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 칠월 에프디에이에 대한 허가를 받은 삼성바이오 에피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유월달, 유월달, 칠월달 넘어갈 때부터 유일한 이 스텔라라에 대한 바이오시밀러를 허가받았다라는 모멘텀들이 부각이 됐는데, 거기에 이어서 두 번째로 허가를 받았고요. 올해 말에 유럽의 수출 물량이 선적될 예정이고 내년 하반기에는 미국의 출시가 본격적으로 될 전망입니다. 여기서는 하반기로 보고 있지만 빠르면은 내년 상반기에 출시가 예고되고 있고요. 여기에 따른 물량들을 어떻게 확보할 거냐? 바로 자회사인 에스티젠 바이오에서 본격적으로 생산이 시작될 겁니다. 동아에스티의 이뮬도사의 상업화 물량을 생산하는 에스티젠 바이오의 송도 바이오 공장이 이번에 미국 에프디에이에 대한 실사를 통과했습니다. 원료, 원료 의약품과 무균 주사제 제조시설에 대한 씨지엠피 승인을 받아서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상업화 물량 생산이 가능해졌고요. 송도에서 팔천 리터 규모의 항체 바이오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 의약품 삼 대 시장인 미국, 유럽, 일본의 의약품들을 안정적으로 공급이 가능해집니다. 특히나 올해 연말에는 유럽 시장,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는 미국 시장에 진출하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긍정적인 모멘텀들이 본격적으로 작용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미국 바이오 시장의 바이오시밀러 진출에 따른 이천이십오 년도 실적 성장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동아에스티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 뭔지 정리해서 보자면은 첫 번째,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인 이뮬도사의 에프디에이 품목 허가가 떨어졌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되고요. 내년 상반기 이뮬도사 출시 이후에 파트너사에서 milestone과 로열티를 수령할 예정인데 그 수령된 금액들 자체가 이천이십오 년도 매출에 연결이 됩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매출액, 높은 실적이 기대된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되고요. 해외, 해외 매출에 대한 비중이 전체 매출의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해외 매출에 대한 비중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얘네가 이천십사 년도 항생제인 시벡스트로에 이어서 두 번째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품목이 이번 이뮬도사이기 때문에 해외 매출에 대한 성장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성장하는 만큼 우리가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제약바이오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현 시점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과 그 기업에 대한 모멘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해당 내용 말고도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핵심적인 이슈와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하단부에 보시면은 더보기 버튼이 있을 겁니다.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김용민 대표의 장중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은 텔레그램에 접속하실 수가 있는데 텔레그램에 접속하게 되시면은 상단부에 고정된 메시지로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핵심 자료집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평생 여러분들께서 해당 자료를 영구 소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자료집을 확보하실 수가 있는데 해당 자료집 말고도 제가 직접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매일매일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핵심적인 내용과 그에 따른 수혜주들을 직접 정리해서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텔레그램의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갑작스럽게 종목군들이 올라가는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그에 따른 재료와 관련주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장이 끝나면은 오늘 시장에서 어떠한 이슈가 있었는지, 앞으로의 시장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건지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텔레그램을 통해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컨텐츠인 만큼 해당 내용들 꼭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영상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